모두 건강하시죠? 보고 싶어요.
땡!
<laughs> 왜?
땡! 너무 어색해요. 탈락.
코로나 이기자! 이기자!
다들 건강 조심하세요.
건강 조심하세요.
모두 건강 챙기고 코로나 조심.
할렐루야. 행복이가득한교회 가족 여러분, 코로나19로 인해 힘드시죠? 우리 함께 주님을 의지하고 기도하며 이 어려운 시기를 이겨나가요. 문제를 해결하시는 주님께 코로나19 종식해 주실 거예요. 빨리 여러분과 함께 교회에서 예배드리고 싶어요. 함께 할 때까지 건강하세요. 샬롬.
시작!
힘내라 대구, 코로나를 물리치자. 화이팅!
선우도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행각교회 성도 여러분, 김영희 집사예요. 매운 돼지 갈비찜 드시고 코로나 사태에서 빨리 해방되길 기도합니다.
고등부 박주민입니다. 코로나 사태 얼른 끝나길 기도합니다.
행복이가득한교회 화이팅!
모두 모두 보고 싶어요. 건강하세요. 사랑합니다.
간만에 힘 좀 써야겠군. 나도 좀 줘봐. 오케이, 였다. 모두 코로나 이겨냈어. 이겨내요.
코로나 함께하면 이길 수 있습니다. 화이팅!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너무너무 보고 싶습니다. 혼자 이렇게 밖에 나와서 영상을 찍어서 보냅니다. 한국이 코로나로 많이 힘들다는 말 들었습니다. 여기서도 많이 기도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또 힘내시고 건강하시고 우리 기쁜 마음으로 다시 뵐 때까지 주 안에서 행복하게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로나 우리는 이겨낼 수 있습니다. 화이팅! 모두 건강 조심하세요.